반갑습니다. 시티공인 부동산 정보 티비입니다. 오늘 매물은 밀양시 부북면에 소재한 토지 매물입니다. 지금 토지가 있는 현장에서 바라보이는 전망과 주변의 환경을 보고 있습니다. 오늘 토지는 저 멀리 테로목뿐만 아니라 토지에서 보이는 가시거리가 끝이 없는 멋진 전망을 가진 토지입니다. 군더더기 없이 네모 반듯한 모양을 한 토지로 토지 입구에서 안쪽으로 걸어 들어가며 살펴보고 있습니다. 토지가 있는 주변을 둘러보면 잘 지어진 전원주택들이 들어서 있으며 주택들은 기존 마을에서 적당한 거리를 두고 있습니다. 오늘 토지는 밀양시청 기준 약 십 분 이내에 접근 가능한 교통 여건을 가진 토지로 부북면 퇴로리에 소재한 매물입니다. 토지의 제원은 다음과 같습니다. 면적은 천육백오십 제곱미터 사백구십구 평이며 계획관리지역에 속해 있어 원하는 면적의 건축이 충분히 가능한 매물입니다. 소개하는 토지 안쪽으로 걸어 들어와서 지금 중간쯤 되는 부분에 서 있습니다. 오늘 토지는 면적이 오백 평이나 되는 넓은 면적의 매물이라서 중간 부분을 기준으로 맘에 맞는 두 분 정도가 같이 구입하시면 부담도 없고 좋을 듯합니다. 토지가 있는 부북면 퇴로리는 많은 분들이 찾고 이미 들어와서 생활하고 계신 멋진 산세와 풍경, 그리고 교통 여건을 가진 곳입니다.
소개드리는 토지의 제일 안쪽 부분까지 왔습니다. 도로를 기준으로 안쪽으로 긴 직사각형 모양이라 중간을 기준으로 두 분 정도 구입해서 전원주택을 건축해도 좋고 아니면 신고된 농막을 가져와 주말 농장으로 활용하여도 아주 좋은 매물입니다. 뒤쪽으로 나지막한 산이 받쳐주고 앞쪽으로 부북면 너른들역을 내려다보는 반듯하고 귀한 토지 매물입니다. 오늘 토지는 남향이나 남동향으로 건축이 가능합니다. 밀양 시내 생활이 가능한 곳으로 인근의 전원 생활을 해야 할 만한 혐오시설은 없습니다. 토지로 오는 도로는 기존에 형성된 퇴로 한옥마을을 통해 오거나 아니면 옆으로 돌아서 올 수 있으며 큰 차량의 진입은 곤란하지만 승용차는 무난하게 올 수 있습니다. 오늘 토지는 위에서 아래로 나지막한 경사만 있어서 토지를 고르는 토목 비용은 많이 들지 않겠습니다. 토지로 들어오는 입구 쪽에 건축 인허가에 필요한 배수 배관도 있어서 별다른 애로사항은 없는 토지입니다. 오늘 토지의 주인분은 예전에 전원주택을 짓기 위해서 오늘 토지를 매입하였지만 사정이 생겨서 다시 매매하는 토지로 구입했던 원가 그대로 다시 매매합니다.
매매 금액은 평당 오십오만 원으로 이억 칠천사백만 원입니다. 혼자 하시기에는 많은 금액이나 두 분이서 같이 할 경우 일억 초반 금액으로 퇴로리 토지를 구입할 수 있는 좋은 기회입니다. 주변으로 다수의 고급 주택이 들어선 전망 좋은 곳에 있는 토지입니다. 직사각형 모양의 토지라 분할하기에도 편한 매물입니다. 오늘 토지 영상 보시고 궁금한 부분은 언제든지 전화 주십시오. 고맙습니다.